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함께 알아봅시다.
일 번 예배에 늦지 않습니다.
단정하게 예배드립시다.
삼 번 예배는 끝까지 드립시다.
우리 모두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예배드리는 예배자가 됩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또 이렇게 예배 자리에 함께 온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예배 드릴 텐데 그러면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함께 찬양 드리고 오겠습니다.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다. 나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Yeah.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다. 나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Yeah. Oh, oh.
네, 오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더, 에스더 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 곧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려 하였으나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던 악한 꾀를 그의 머리에 돌려보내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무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두 날을 부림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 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하여 놓은 정해놓은 때 이 두 날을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각 지방, 각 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일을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모든 상황 속에서입니다. 친구들, 살아가다 보면 참 많은 상황들이 있는데 그 전도사님이 그 중에서 좀 극단적일 수 있지만 몇 가지 상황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한 학생이 교회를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기 멀리서 춤을 추면서 한 사람이 나타나서 같이 춤을 추러 가자고 유혹을 합니다. 그래서 이 학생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괴로워합니다.
이번 학생은 서울대에 진학을 위해서 수능을 너무나 잘 봤습니다. 그래서 면접을 봐야 되는데 그만 면접날 늦잠을 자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불이 나게 뛰어가는데 그 상황에서
헬기에서 나를 부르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하나님을 안 믿으면 헬기 태워서 데려다 주겠다고 유혹을 합니다.
마지막 상황입니다. 사막 여행을 왔다가 일행들과 헤어져서 길을 잃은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죽기 직전의 상황에 신기루를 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신기루는 이렇게 말합니다.
목이 마르느냐? 하나님 말고 날 믿으면 내가 오아시스를 네 앞에 주도록 하마.
친구들, 친구들이라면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어떻게 했을 것 같나요?
하나님을 믿는 유다 민족이 페르시아라는 나라에 포로로 잡혀 있을 때였습니다. 그때 하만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왕의 대신이었어요. 왕의 밑에서 일하는 사람이었는데 이 하만이라는 사람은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모두 내 앞에 무릎을 꿇고 절하여라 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해서 자신의 권력을 인정받고 싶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 하나님을 믿는 유다 민족 가운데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이렇게 말하면서 무릎을 꿇는 것을 거부합니다.
하만은 모두가 절하는데 모르드개가 거부하자 화가 머리끝까지 나고 맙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만 섬기는 이 유다 민족을 모두 죽이겠다고 계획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모르드개가 거부했던 이 사건이 그냥 모르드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유다 민족, 그 공동체 전체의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다 민족 전부는 다 같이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던 와중 모르드개는 에스더라는 사람을 부릅니다. 그래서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바로 에스더 보고 왕 하만이 섬기고 있는 왕에게 가서 그 왕 앞에 나아가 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 당시 왕에게 나아갈 수 있던 사람은 왕이 부른 사람만 왕 앞에 설 수 있었습니다. 스스로 왕에게 찾아간 사람은 다 죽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 왕에게 죽음을 면할 수 있는 딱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 바로 왕에게 인정을 받고 왕이 금 장식, 자신이 가지고 있던 금 장식을 자기 앞에 나온 사람에게 선물을 하면 그 사람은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왕을, 왕 앞에 무릎을 꿇지 않고 왕의 신하에게 무릎을 꿇지 않던 유다 민족 가운데 이 에스더라는 사람은 자신이 왕 앞에 나아가면 죽을 것이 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왕 앞에 나아가는 것이 참 무서웠습니다. 내가, 내가 죽을 길을 찾아가는구나 라는 생각으로 나아가는 것이 참 힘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친구들, 우리도 이 유다 민족처럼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에겐 참 쉬울 수도 있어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것도 그렇고, 아니면 찬양을 듣는 것도 그렇고, 아니면 기도하는 것도 그렇고, 잠깐만 하는 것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만 섬긴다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하나님만 섬긴다는 것은 방금 말했던 것처럼 왕 앞에 나아가는 것이 목숨을 거는 일인 것처럼 하나님만 섬긴다는 것은 우리의 생명을 내어놓아야 하는 일일 수도 있고, 엄청 중요한, 엄청 각오를 하고 결단을 해야 되는 것이 하나님만 섬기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방금 말했던 그 순간 에스더는 결심합니다. 그래, 죽으면 죽으리이다 라는 고백을 하면서, 내가 죽게 되면 그냥 죽겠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면서 왕 앞에 나아갑니다.
에스더는 이렇게 자기가 나아가는 것이 자기가 죽는 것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 내 죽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유다 민족을 전부를 구원해 주실 것을 믿고 자신을 희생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요청합니다. 내가 왕 앞에 나아갈 테니 우리 모든 유다 민족들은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 기도해 주세요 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모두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에스더는 두려워하지 않고 왕 앞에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하나님께서 그곳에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곳에 에스더를 통해서 일하셨습니다. 왕은 에스더를 보고 한눈에 반해버렸습니다. 에스더를 너무나 아름답게 보고 자신이 가지고 있던 금장식을 에스더한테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네가 원한다면, 에스더야, 네가 원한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나라의 절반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발표를 합니다. 죽을 각오로 왕 앞에 나아갔던 에스더에게 주어진 것은 죽음이 아니라 왕의 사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유다 민족을 멸하려고 했던 악한 계획을 가지고 있던 하만과 그의 부하들을 말, 고발하면서 그 하만을 내쫓고 하만이 처형당하게 되었습니다. 아까 맨 처음에 전도사님이 보여줬던 상황들 혹시 기억하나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대학교에 합격하기 직전인데 면접에 갈 방법이 없거나 사막에서 죽을 위기에 처해졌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우리가 내가 원하는 방법을 택하고 하나님을 저버리는 방법을 택하는 것이 아니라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을 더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버려 하나님을 믿지 말라고 유혹해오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그때 더욱더 붙들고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실 것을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방법으로 우리를 더 부유하게, 더 풍요롭게 해주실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나아가길 바랍니다. 더 이상 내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을 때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이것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 동일교회 청소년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들, 유다민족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을 지키신다라는 이 날을 기념해서 유다민족은 부림절이라고 했습니다. 이 날을 우리가 기억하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어떠한 고난이 오고 어떠한 역경이 와도 우리 앞에 다른 것들을 의지할 것이 조금은 있겠지만 어 이것을 의지해도 되겠지만 저것을 의지해도 되겠지만 그런 것들보다 우리가 하나님은 절대 놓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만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예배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동일교회 청소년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 혼자만이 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함께 기도해 줄 친구들에게, 또 선생님들에게, 또 함께 하나님을 믿는 동역자들에게 부탁했으면 좋겠어요. 함께 기도해달라고, 함께 금식해달라고, 함께 날 위해서 조금 더 힘써달라고, 하나님 함께 붙들고 함께 예배해달라고 같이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에 전도사님도 친구들에게 또 선생님들에게 한 가지 기도를 부탁하고 싶어요. 우리 청소년부 예배, 지금 다 각자의 집에서 드리고 있는 이 청소년부 예배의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번 주가 지나고 다음 주가 되면 교회에서 여기 교육부 전체에서 회의를 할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언제부터 나올 수 있을지, 나오게 될지 정하게 될 텐데, 그 회의가 잘 진행될 수 있게, 또 우리가 이 사태가 회복될 수 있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면서 잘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보면 목사님, 장로님, 선생님들, 전도사님들이 이렇게 결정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친구들이 함께 기도해 준다면 하나님께서 조금 더 지혜로운 방법으로 해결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이 예배를, 예배 회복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동일교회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은 전도사님보다 친구들이 훨씬 더 낫고 훨씬 더 하나님을 잘 믿는 친구들이라고 생각해요. 그렇기에 우리가 서로 의지하면서 도울 수 있는 친구들이 전도사님을 많이 도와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설교는 여기서 마치고 우리가 함께 찬양하면서 기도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모든 상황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그렇습니다. 내가 주 안에 있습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주를 바라봅니다. 주를 찬양할 때, 주를 찬양할 때 주의 나라 이미 임했네. 그 영원한 나라 보게 하소서. 주를 찬양할 때, 주를 찬양할 때 주의 나라 이미 그 영원한 나라 보게 하소서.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주를 바라봅니다. 주를 바라봅니다. 확정되었사오니 주를 바라보 내 영혼이 확정되고 영혼이 확정되고. 주님 그렇습니다. 내 삶이 주 안에 있습니다. 내 안에 이런 선한 일을 시작하신 주의 역사가 오늘 나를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며 믿음으로 노래하며 주님 허락하신 길을 가겠습니다. 오늘 주의 뜻을 이루시며 그 뜻 안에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주여 한번 외치시며 기도합시다. 주여.
이제 같이 봉헌을 드릴 건데, 아, 화면에 떠있는 계좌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물을 올리거나 아니면 조만간 다가올 오프라인 예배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모아서 헌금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정성과 뜻을 모아서 우리의 예물을 모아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올려드릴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잠깐 예물 올려드리면서 하나님께 각자 기도하겠습니다.
네, 이제 광고 전해드리겠습니다. 아까, 아까도 잠깐 말했듯이 이제 다음 주에 부서에서 모든 전도사님들과 부장님들이 모여서 회의를 거쳐서 오프라인 예배에 대해서 결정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때까지 우리가 좋은 결과를 내릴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청소년부에서 모바일 카트라이더 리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한 팀이 경기를 했고 오늘 예배가 진행되고 있는 오늘 저녁에도 한 팀이 경기를 하게 될 건데, 혹시 어, 난 소식을 들었는데 내가 좀 용기가 없어서 참여하지 못했다 하는 친구들은 전도사님에게 한 번 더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 휴대폰으로 문자를 주시거나 카톡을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어, 나 이 소식 내가 카톡방 대충 읽어서 못 봤는데 라는 친구들은 지금이라도 연락을 주시면 다음 주에도 우리가 함께, 함께 모이지는 못하지만 온라인으로라도 만나서 이렇게 교제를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렇게 카트라이더뿐만 아니라 전도사님이나 아니면 선생님들과 아니면 친구들과 하고 싶은 것들이 있으면 아이디어를 선생, 전도사님에게 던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만나진 못해도 늘 소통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동일교회 청소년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